네, 비비업 여자 아이돌 라이징 스타 부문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너무나도 상큼한 매력을 뽐내며 등장하셨는데요. 네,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 오른쪽. 왼쪽 한, 오른쪽, 네. 네, 손을 한번, 네. 좋습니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약간 대각선으로 쓰셔서, 네, 앞으로 나오시고 뒤로 살짝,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트로피와 꽃다발을 드시고 한 번 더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른쪽 보실 텐데요. 이번에도 대각선으로 오른쪽 한번 보시고 좀 더 앞쪽으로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왼쪽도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마이크를 한번 전달 드려도 될까요?
네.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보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인도네시아 팬 이벤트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인도네시아 부문 여자 아이돌 라이징 스타 부문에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수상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 비니분들 덕분에 이렇게 인도네시아 라이징 스타상을 받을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비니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응원을 해주신 거 덕분에 받을 수 있었던 상이라고 생각해서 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인도네시아에 다녀와서 많은 팬분들께 사랑을 받았는데 또 이렇게 뜻깊은 선물을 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더 열심히 해서 자랑스러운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인도네시아 부문에 수상을 하신 만큼 인도네시아어로도 한번 네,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Yes, kita mau bilang terima kasih banyak buat Vini Indonesia semua yang udah dukung kita dari awal debut sampai sekarang. Semoga kedepannya kita bisa keluarin karya-karya yang lebih bagus lagi, yang disukain sama semua orang. Kita mau bilang terima kasih banyak dari hati kita yang paling dalam. Kedepannya sayangin VVUP terus ya. Terima kasih.
네, 감사합니다. 특히 비비업의 무대의 경우에는 어떤 컨셉이나 어떤 무대에서 한국적인 요소를 너무나 세련되게 표현을 하시는 게 굉장히 시선을 이렇게 딱 사로잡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네, 비비업이 이 무대에서 우리에게 이런 매력을 좀 보여주고 싶다 하는 꼭 서보고 싶은 무대가 있으실까요?
네, 저희가 해외 무대라면 진짜 정말 다 감사하고 정말 설 수 있는 무대가 있다면 행복하고 좋겠지만 저희가 하나를 딱 꼽자면 저희는 그래미 무대에 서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많은 해외에 있는 비니분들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저희 비비업만의 해외 투어도 꼭 하고 싶습니다.
네, 2026년 기대되는 여자 아이돌 라이징 스타로서 저희가 비비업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